자, 35번 보면요. 가우스 x의 제곱. 일단 이 부등식에 가우스 x가 있다는 것은 크게 부담될 것이 없어요. 맞죠? 그냥 한 문자니까. 그럼 인수분해 하면 되죠. 그럼 가우스 x에 더하기 3 곱하기 가우스 x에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고, 그럼 가우스 x가 마이너스 3과 1 사이죠.
네.
요까지는 노멀한데 요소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? 가우스 x는 뭐다?
정수.
정수다. 이거 진짜 중요한 개념입니다. 알겠어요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우리가 풀었는데 만약에 x가 뭐 1과 2 사, 1과 3 사이라 했어. 그건 우리가 해석하면 이 안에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x가 몇 개 있다는 거예요?
정수요?
응. 아니. 그냥 x가 1과 3 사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해하기라 x는 그럼 1.1이 될 수도 있고 1.2가 될 수도 있고, 맞지? 1.001이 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이 안에 x는 무수히 많잖아. 맞습니까? 근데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게 가우스 x가 1과 3 사이다 이렇게 나오잖아.
네.
그 말은 가우스 x가 얼마란 얘기야?
2,
2란 얘기입니다. 알겠죠? 이거랑 이거는 완전히 달라요. 알겠습니까? 다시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면은 물론 사실 여기서 더 이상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. 이게 답이니까. 하지만 굳이 따지고 보면은 아, x가 될 수 있는 값은 뭐 1.1도 되고 1.2도 되고, 맞죠? 2.9도 되고 뭐 이런 수들이다 라고 해석을 한다면 이거는 가우스 x가 1과 3 사이다 라고 하면은 아, 가우스 x가 1.1도 될 수 있고 1.2도 될 수 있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가우스 x는 무조건 정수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되냐? 여기서 한 커플 더 벗겨야죠. 맞죠? 그럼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가우스 x가 2니까 x의 범위는 2와 3 사이.
2와 2와 3,
알겠죠? 그러니까 가우스가 포함된 부등식은 그런 걸 조금 주의해야 됩니다. 됐죠?
네.
이 제목을 딱 정하자. 아, 이거는 그러니까 가우스가 정수라는 거, 가우스가 정수라는 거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유형을 이름 붙이면은 가우스가 포함된 부등식. 일반적인 부등식보다는 한 단계 더 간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일반적 부등식은 일반적으로는 부등식을 풀면 여기서 끝나잖아.
네.
가우스는 그렇지 않아요. 맞죠? 한 줄 더 간다고. 아, 여기서 가우스 x가 얼마나 뜻이에요, 그러면?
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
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1 또는 0이다 이렇게 되죠. 근데 여기서 또 한 줄 더 간다는 거예요. 가우스 x가 마이너스 2라는 건 x는 얼마나 얼마 사이?
마이너스 2랑 1, 마이너스
그쵸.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.
마이너스 1과 0 사이, 0과 1 사이. 알겠죠? 그러면은 그들을 이제 다 더하면은 한 방에 정리하면은 얼마랑 얼마 사이가 되겠어요?
마이너스 2랑
마이너스 2랑 1 사이 이렇게 되겠죠. 문제로 다시 돌아갑니다. 마이너스 2와 1 사이의 해가 이 해랑 같대. 그러면 이제 밑에 거는 이제 너무 쉽지. 맞죠? 결국 이 문제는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거지.
음,
이 밑에 거는 뭐 별거 아니고, 그 다음에 이 밑에 거 우리가 좀 꼼삼이도 쓸 수 있죠. 임마의 해랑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a가 0보다 크다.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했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게 a 더하기 b인데 어떻게 돼요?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떤 여우 같은 짓을 할 거냐면 이 부등호, 등호 없잖아.
네,
얘는 여기서 올 거라고. 그럼 여기 1 넣으면 뭐 나와야겠어요? 0 나와야겠죠.
네,
맞습니까? 그거 이해돼요?
아니요.
이해 안 됐어? 너무 빨랐어? 오케이, 천천히 할게. 자, 어쨌든 이거 등호 없고 등호 없으니까 바로 천천히 해볼게요. 그러면 이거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. 얘는 지금 생긴 게 얼마보다 크거나 얼마보다 자, 입을 열로 벌리고 있으니까 맞죠? 얼마보다 크거나 얼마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야. 맞죠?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겠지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얼마랑 얼마 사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그러면은 얘는 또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건데 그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돼야 된대. 그럼 우리가 바로 추론할 수 있죠. 자, 얘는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는데 그 값이 각각 얼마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맞죠? 그 다음에 얘를 내가 파란색으로 표현할 건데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해봐요. 되겠어, 안 되겠어?
안 돼요.
안 되죠. 이것 때문에 지금 답이 이렇게 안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우리가 충분히 추론할 수 있는 것이, 아, 얘가 그럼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건가 봐. 그러면은 답은 여기가 되면서 얘는 얼마고 마이너스 2고 얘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잖아. 맞죠? 근데 사실상 이게 수직선이기도 하지만 2차 함수 쪽으로 접근하면 이건 x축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맞습니까? 오케이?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는 이 파란색 그래프를 2차 함수를 그리면, 네? 이 마이너스 2에서 x축과 만난다라는 걸 의미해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x에다 얼마 넣으면?
음,
마이너스 2 넣으면 이 값이 얼마다?
0,
0이다 이렇게 되겠죠. 그 마찬가지 이유로 이것도 2차 함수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. 그럼 이게 x축이라고요. 오케이? 그러면 또 어때요? 얘는 1 넣으면 뭐, 이 그래프는 1 넣으면 얼마 나온다?
0.
0 나온다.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1 빼기 4 더하기 a가 0이니까 따라서 a는 3이다 이렇게 되겠고, 마이너스 2 넣으면은 4 플러스 2 플러스 b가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6 되겠습니다. 3에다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3 되겠죠. 정답은 3번이네요. 이해됐어요?